솔직히 이런 거 못 참아요.
어르신분을 도와드리는 거를 참기가 힘들다.
진짜로.
지금 저희 알아서 듣겠습니다.
진짜 일주일도 안 됐어요. 여기 사무실 앞에 할머니가 넘어지셨나 봐.
아이고 아이고, 요새 또 길도 미끄러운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집이 어디냐 부축해드리겠다 가가지고.
근데 댁이 어디시냐고 여쭤봤어야지. 집이 어디냐고 하면은 할머님인데 아 기분 나쁘시지. 아무리
댁이 어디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붙였어 앞에?
어?
불쾌하실 수도 있잖아.
실례 안 된다면
처음 본 사람이 댁이 어디냐고 물어보면은 붙였지?
좀 데려다 드리고 싶다.
모셔다 드리고 싶다지. 유아유아 병아병아 반갑습니다.
규아 규아.
진짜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제 라이브 기준으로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12월 24일.
맞아요.
올해도 머라이어 캐리가 1위인가? 이거야 형. 이거 내가 방금 이렇게 물어봤잖아. 이게 우리가 나이 먹어가고 있는 것 같아. 이제는 그런 것마저도 이제 그냥 지나가버려. 25일, 26일로.
맞아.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특집 유규선 불혹맞이 참기 힘든 유혹 참기 월드컵입니다.
따단.
<laughs> 이제 기력 빠져가지고. <laughs> 나도 말하다 멘트 중간에 약간 힘 빠졌는데 형도 나 이게 너무 슬프다. 우리 이제
네. 아니 저는 기분 좋아요. 지금 기분 되게 좋아.
정확히 우리 근데 형 정확하자. 바뀐 법은 39인데 내년이면은 40이 된다.
밥을 사람이 40.
와, 어떻게 40이냐.
저 생일도 빨라.
말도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돼. 나는 진짜 내 인생에 40이 안 올 줄 알았어.
와,
어떻게 40년을 살았지?
나 몇 살에 만났어 형이? 그러면 23살에 만났나?
아, 3살, 3살.
23살 정도. 진짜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우리가 20대 초반 우리 했을 때 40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연예인 이미지. 나 그냥 지금 생각나요. 이무송 선배님.
<laughs>
아니 그렇잖아. 워낙에 선배님이시고 뉴진스 분들에겐 이무송 선배님들처럼 보이겠네요. 아, 근데 그렇다는 거야. 우리가 이무송 선배님이 어떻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런 나이가 이제 됐다는 건 거지.
맞아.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불혹이라는 단어 여러분들을 잘 아실 겁니다. 유혹에 휘둘리지 않는 나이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유규선의 불혹맞이 참기 힘든 유혹 월드컵을 해볼 건데, 보기 전에 가장 참기 힘든 유혹 뭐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 쇼펑.
아. <laughs>
그걸 진짜 벗어나고 싶거든요. 왜냐면 그러니까 눈에서 휘발돼. 윙.
되게 공감 많이 가. 눈에서 휘발돼. 여기까지 가지도 않아.
진짜. 네.
여기까지 꿈도 못 꿔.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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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에서 그냥 윙.
저 같은 경우는 참기 힘든 유혹이 그런 게 있어요. 약간 기부하는 거 이런 거 잘 못 참겠어요. 여러 차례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딘가에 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겠지 하면서.
진짜.
그리고 유 교사님 그런 거 있지 않나요? 참기 힘든 유혹.
뭐요?
샤워하시고 세면하시고 물 잠그는 거 못 참으시잖아요.
<laughs> 아이씨. 아, 진짜. 진짜 쪼잔한 놈이야, 너는. 너는 진짜 키만큼 쪼잔한 새끼야. <laughs> 진짜 애랑 살면서 진짜 10년에 딱 한 번 실수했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 모르겠어요. 마흔이 돼서 그런지 물을 안 끄고 잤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죠.
심지어 뜨거운 물이었습니다.
김이 펄펄 나는 물이 그래서 아침에 나가려고 하는데 형 방 그 화장실에서 계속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나 뭐 보일러가 들어가나 뭐가 하나 했는데 소리가 너무 커서 들어가 봤더니 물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항상 나보다 더 깊은 생각을 하시는 분이니까 이거 동파 때문에 틀어놓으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시작이다, 시작이다.
그래서 내가 난 형 집에 방에 있는지도 모르고 전화해가지고 했잖아요.
아, 진짜 전화가 오더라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 동파 생각도 안 했어. 그냥 놀리고 싶은 거야.
사실 지금 저는 약간 단어 선정도 조금 약간 불만이 있습니다.
왜요?
놀리는 게 아니고 요거는 비난이거든요.
<laughs>
어쨌든 유규선의 불혹맞이 참기 힘든 유혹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델리만주 냄새 vs 화장실에서 핸드폰.
와,
이거 제일 센 게 맞네.
제일 센 게 왔고, 근데 지하철 델리만주도 세긴 세요. 왜냐면 이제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고 나서 한 번도 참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한테는 이 화장실에서 핸드폰, 의도적으로 핸드폰을 방에 놓고 화장실에 가요.
응. 그럼 빨리 나오지.
아니요. 바지 내린 상태에서 다시 방에 들어가서. <laughs> 뭔지 알아?
그 정도면 핸드폰 올려야지.
맞아, 맞아.
유병재 수명 알기 vs 집 도착 1분 전 화장실 참기.
이게 뭐지?
오, 이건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
내가 한 근 20년 동안 이분이랑 얼마나 많은 귀가를 했겠습니까? 집으로 안 달려간 적이 없어. 매번 그래.
뭘 매번 그래?
97% 그래. 차 타고 도착하자마자 무조건 뛰어가고 이제 그죠?
아, 인정. 예.
근데 그게 약간 심리적인 거죠?
심리 싸움.
아.
그리고 저한테 스스로 거기에 이제 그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나? 빠져버린 거야.
딜레마라고 하려고 그랬어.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려고 그랬어.
<laughs> 아, 아니다.
뭐 두 개 중에 뭐죠?
그거다. 그 뭐지?
뭔가요?
플란다스의 개 말고. 아, 파블로프의 개.
파블로프에게
하! 아니, 근데 찾아갔잖아, 길을.
맛있었어. 아, 이게 오랜만에 되게 맛있는 게 들어와서 마이쮸 정도의 식감이어서 되게 좋았어.
갔잖아. 어.
그러면 뭐 올리실 거예요? 유병재 수명 알기. 알면은 어떻게 할까? 알면은 어쩔까 싶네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정당 생활지원금 128만원 혼자 챙기기 vs 집 혼자 1년 쓰라고 하는 병재.
오.
아, 요거 센 것끼리 맞붙었네.
야, 이거는 또 처음부터 이 엘 클라시코.
엘클라시코.
와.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가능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들어보셨을 텐데, 아, 정당하게 받자.
네, 네.
요거죠.
맞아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휴대폰, 인터넷, 그리고 정수기 가만히 두시면요, 최대 128만원 손해라는 사실이요. 10년 만에 이번에 단통법 폐지되는 거 알고 계시죠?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그리고 가전렌탈 최대 30만원까지 현금을 설치 당일에 약정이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50만 원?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이건 당연히 챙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 약정이 끝.
아정당 전국 가입자 수 1위로 가입수당이 가장 많아서 현금을 최대로 줄 수가 있다고 하고요. 만약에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 그러면은 말씀을 하세요. 차액의 120%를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네.
왜 120%죠?
아, 그거는 내부에서 정했을 겁니다.
<laughs>
저도 솔직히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정당이 진짜 가장 좋은 거는 이겁니다. 제가 아직 말씀 못 드렸는데 24시간 365일 전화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까지 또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아이폰도 갤럭시도 최대 지원금에 당일 발송된다고 하는데 이거 참으실 수 있어요?
못 참아요.
vs 유병재가 형 혼자 1년 다 써.
네.
내 방도 형 방도 뭐 주방도 거실도 형 혼자 다 써. 하는 유병재.
와. 아니 우리 몇 년 살았지 진짜 계속 헷갈릴 정도로 오래 살아.
한 근 20년 살았죠.
20년 동안 이 친구랑 일주일 정도도 헤어진 적이 없는 거야. 진짜 어렵네. 아정당이 생활지원금을 떠나가지고 이런 거 원래 하나하나 하기가 진짜 번거롭잖아.
맞아, 하나 생기기가.
예.
그렇다면 유규선의 선택은?
그렇다면 저는 집 혼자 1년 쓰라고 하는 병재.
리어카 끌며 오르막 올라가시는 어르신 힘들어하고 계시고요. vs 밤늦게 미친듯이 땡기는 야식.
와.
야식이 근데 지금 라면으로 나와 있는데 형이 좋아하는 걸로 해. 형 닭발 겁나 좋아해.
뭐 또 있어.
닭발하고 오돌뼈 그거 주먹밥 해가지고 침 질질 이렇게 흘려가면서 막 먹잖아.
응. 맞아 진짜.
오돌뼈 이렇게 해가지고 입에 다 묻혀가면서.
너는 엽떡 먹잖아. 그 분모자 그거 해가지고 젓가락 잘 못 집어가지고 한 번 집었다 놓치고 또 한 번 집었다 놓치고 또 한 번 집었다 놓치고.
맞아. 형 불닭 이렇게 해가지고 이빨 그 노란 플러그 다 끼워가면서 이렇게 맛있다 이렇게 해가면서 먹잖아. 그거. 그 야식이 그거 참을 수 있어?
이거 해야 돼요 방송?
<laughs> 미안해.
저는 솔직히 이런 거 못 참아요.
어르신분을 도와드리는 거를 참기가 힘들다.
진짜로.
가장 최근에 이런 좀 선행하셨던 기억을 한번 여쭤볼까요?
아 진짜, 진짜 일주일도 안 됐어요.
좀 제가 알아서 듣겠습니다.
여기 사무실 앞에 할머니가 넘어지셨나 봐요.
아이고 아이고, 요새 또 길도 미끄러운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집이 어디냐 부축해드리겠다 가가지고.
근데 댁이 어디시냐고 여쭤봤어야지. 집이 어디냐고 하면은 할머님인데 아 기분 나쁘시지. 아무리
댁이 어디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붙였어 앞에?
어?
불쾌하실 수도 있잖아.
실례 안 된다면
처음 본 사람이 댁이 어디냐고 물어보면은 붙였지?
좀 데려다 드리고 싶다.
모셔다 드리고 싶다지. 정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댁이 어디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실례 안 된다면 댁이 어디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괜찮으시다면 제가 좀 모셔다 드리고 싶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제가 등으로 이렇게 모셔다 드리고 싶습니다.
이끼 꺼져라 이 더러운 놈아. 닭발이나 처먹어라. <laughs> 아 진짜로?
근데 실제로 거절당했어요. <laughs> 택시 불렀다고 괜찮다고 하셨어요.
괜찮다고 하셨구나. 아 근데 마음이 형 진짜 착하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요거 올리겠습니다.
네.
무신사 모델 제안 vs 요플레 뚜껑 핥기. 요거 근데 사진 언제예요?
제가 이때 아마 매거진 화보 찍었을 때요. 멋있죠? 아 근데 이때 웃긴 게 이 담당자 광고주가 왔는데 저도 목이 짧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상했던 거처럼 안 나왔나 봐.
안 짧아 보기 잘 나왔는데?
아 그래서 바라클라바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바라클라바를 했구나.
<laughs> 목을 여기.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본인도 목 짧으면서 왜 저한테 목 없다고 놀려요?
저는 목이 짧은 거, 그리고 병재 씨는 목이 없는 거.
그러니까 저 0과 1인 거지.
네. 1, 1, 0, 1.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 우리를.
<laughs>
디지털은 다 우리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0과 1로. 그럼 두 개 중에 뭐가 좋으세요?
저는 무신사 모델 제한.
무신사 올리겠습니다.
맞아요. 네.
유병재 돈으로 머리 3,000모 심기 vs 눈웃음 안 짓기. 아, 올렸어?
아, 저는 눈웃음을 솔직히 그러니까 안 웃고 싶어요. 저는 무표정이 나요.
응. 눈웃음 안 하고 입만 웃을 수도 있어? 그래 본 적 있나? 카페에서 싸우는 커플 이야기 안 듣는 척하기 vs 휴게소 호두과자. 근데 이거는 공감돼?
아, 저는 이거 못 참아.
아, 그치.
네.
싸우는 건 솔직히 얘기하면은 길거리가 더 바라보고 있는데 서로 45도 아래만 바라보고 있는 거 있잖아.
서로 바라보고 있는 거 말 안 하고. 맞아. 그 기운이 느껴지는 거.
너무 재밌어.
이건 근데 둘 다 기분 나쁜 거야.
응.
그리고 한 명만 기분 나쁜 것도 있어요. <laughs> 이 시선에 들어가려고.
있어. 이거 너무 재밌어.
<laughs>
카페에서는 싸움이 있다가도 웬만하면 보통 좀 나가시지. 나가서 해결하시는데, 근데 내가 제일 재밌어 하는 거는 이제 오늘 처음 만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아, 어, 맞아.
요 둘이 오늘 처음 만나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설레기까지 한다. 듣고 있으면은 뭔지 알죠?
아, 설레, 설레. 응.
이제 막, 오늘 그냥 좀 약간 방송 되게 상관없는 얘기부터 할게요. 형이랑 형 친구랑 우리 같이 살고 했잖아.
어.
그 다른 형 차였을 텐데 차가 마티즈였어. <laughs> 그래가지고 마티즈여서 이렇게 마티즈 타러 가면서 야 오늘 내 포르쉐, 야 내 포르쉐 어딨냐?
맞아, 마티즈. 시동 꺼지는 마티즈거든요. 위험한 거?
내 포르쉐 어딨냐? 삐삐 하면 마티즈가 삐삐 대는 거부터 이제 <laughs> 그랬어.
거짓말하지 마.
내 기억으로는 형이 했어.
거짓말하지 마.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형 얘기는 아니고 여성분 한 분이랑 그 형 둘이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네.
뭐 민지 씨라고 할게.
어.
민지 씨 제가 조심스럽게 조금 뭐 좀 다가가도 돼요? 아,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랬어 진짜로.
거짓말하지 마.
이렇게 하면서 되게 분위기 좋았어.
어.
내가 앞에 있는데 <laughs> 그냥 지들끼리 그 좁은 마티즈에서 그런 대화 하는 걸 그렇게 하고 났는데, 근데 그 다음에 한 달인가 지나가지고 이 형이 빌린 셔츠 안 돌려주고 그래가지고 막 거의 진짜 부모 욕까지 해가면서 싸우는 거 내가.
아니, 제 친구인데 진짜 웃겨요. 왜냐면은 뭐 어떤 친구냐면 제가 카타르에서 돈을 벌어왔어요. 그래서 한 <clears throat> 4천만 원 있었거든요. 10년 전에. 그 4천만 원으로 이 친구랑 창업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도 했던 친구인데, 네, 그 친구가 저한테 신문을 한 장 주면서 야 이거 하자 했는데 그게 뭔지 알아요?
맞아. 갱스 오브 서울.
비트코인.
맞아. 10년 더 됐어.
진짜로.
그 2000
저한테 비트코인을 캐자고 하는 거예요.
나도 기억하는데 저기 했어. 무슨 그래픽 카드를 사야 된대. 야 캐는데 낫을 사야 채굴을 해야 된대.
<laughs> 맞아. 나한테 캐야 된대.
그래서 나도 듣고서 참 저 형도 참 한심하다. 그 형이 일도 안 한 형이었잖아.
맞아, 맞아.
근데 만약에 그때 4천만 원으로 비트코인을 샀다면
샀다면? 저 알아요. 이것도 몇 배 올랐는지도. 아, 1억에 168억. 10년 전에.
그러면은 그래도 한 100억 정도 되겠네.
어, 맞아.
100억 정도 되겠네. 근데 그랬으면은 불행했을 거야.
불행했을 거예요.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 없어.
그리고 그 친구가 비트코인 캐자는 거 제가 야 이 뭉충한 놈아 무슨 비트코인이냐 니 코나 잘 팔아 하고선 제가 한 게 뭐냐면 종이 가구입니다. 종이 가구. <laughs> 야 종이 가구 하자.
사람들이 이제 에코다.
나 기억나.
<laughs> 4천.
야, 이 바보 같은 놈아.
야, 이 바보 같은 놈아.
너 사람들이 왜 이사가 다니는 거 왜 이렇게 힘들어하고 무거운 거 하고 힘들어하는지 아니? 바보 같은 놈. 야, 종이로 만들면 돼.
<laughs> 야, 종이는 썩어.
너
그럼 이사 갈 때 그 가구 버리고 하면 돼.
환경에도 좋아. 잘 타.
환경에도 좋아. 알아보니까 그 종이 가구 그 의자 하나 만들려면 나무를 한 10그루를
그리고 땀에도 젖고.
<laughs> 남에도 좋고.
<laughs> 땀에도 젖고. 아, 지금 뭐 실제로 종이가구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아봤던 버전에서 그때는 요 근데 두 중에서 그럼 뭐 올려야 될 거냐?
있어요, 있어요. 맞아, 맞아. 뭐 뭐야, 뭐야. 카페, 카페.
카페 그지? 여기 어려워. 물건 찾을 때 흥얼거리기 vs 배고플 때 마트 시식코너.
와, 뭐야.
아, 형 겁나 잘생겼었네.
와, 와, 진짜 동안이네.
이거는 근데 진짜 좀만 멀리서 보면 배우라고 해도 믿겠다.
와, 진짜 동안이다.
진짜. 이것도 거의 7, 8년 됐어.
맞아요, 맞아요.
흥얼거리는 거 엄청 하시잖아요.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 이거 그냥 진짜 개인으로 궁금한 거 오늘 답해줘서. 맨날 부른 노래가 있거든요. 그거 곡명을 제가 아직 몰라요. 근데 이거 제 기억으로 10년 고정입니다. 한 곡이에요. 맨날 사랑
<laughs>
사랑 사랑밖에 없어.
아니.
단어는 사랑밖에 없어. 근데 뭐 무슨 노래야? 그거?
아, 맞춰보시겠어요? 저는 알아요, 솔직히 이 노래를.
그래 맞춰 퀴즈 합시다.
네. 사랑이란 이거.
맞아, 요거야. 못 맞추겠어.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맞아요.
맞네.
아, 다 아시네요, 다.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네.
오, 아 그래.
네.
요거였어. 나 그럼 요거 두 개 중엔 뭐예요? 아, 사실 시식코너 형 그렇게 참기 힘든가? 나 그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저는 시식코너에서 잘 못 먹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워서.
나도 잘 못 먹어.
네.
창피해.
그리고 먹으면 무조건 사야 돼요.
미안, 죄송해서.
죄송해서. <laughs> 네, 흥얼거리기.
맞아. 흥얼거리기. 사진 잘 나왔네.
진짜 심하게 흥얼거려요.
직원이 보낸 편지 첫 줄만 읽기 vs 직원들의 연봉 10% 자진 삭감. 이거 직원이 보낸 편지 첫 줄만 읽기는 무슨 말이에요?
아,
저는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네.
안 받았어요? 오늘도 안 받았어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아, 진짜? 진심?
아 뭐야. 아이 뭐 장난치는 거지?
아, 진짜로?
에이 나와 나와 어딨어?
<laughs> 에?
서로 편지 써주는 그런 문화가 있어?
아니, 서로 편지 써주는 게 아니라 이거 고맙고 이렇게 뭐 생각나는 사람 있으면 편지 쓰게 되잖아요.
아, 많이 받아봤어요?
아니, 뭐 명절 때라든지
명절 때도?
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야, 근데 유병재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랑 뭔 상관이야.
<laughs> 진짜로.
내가 지금 피해자인데?
그 고영희 씨.
고영희 씨
와, 근데 내가 첫 줄만 있는 거 걸렸나 보네.
너무 다 읽고 싶어서 첫 줄만 읽고 너 읽지마 하는 거 얘기한 거 아니야?
아, 어? 그건가?
몰라, 나 뭐 형이 알아서 나 뭐 받아봤어 얘기하지. 다 고르고 끝나면 얘기해.
나는 이거지. 직원이 보낸 편지 첫 줄만 읽기.
그래요, 골라.
왜냐면 직원들 연봉은 진짜 더 올려드리고 싶고.
올려 그러면.
뭘 어떻게 해? 어떻게 해?
그래서 클릭하면 되잖아.
알았어. 편지는 진짜 받을 때마다 감동이 와, 넘어가.
자, 불혹맞이 참기 힘든 유혹 월드컵 아정당에서 보장 이사하기 vs 자기 전 쇼츠 알고리즘. 아, 요것도 센 거 걸렸네.
와, 이거 진짜.
근데 요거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거 궁금하실 겁니다.
네.
보장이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보장이사 뭐예요?
아정당에서 보장이사도 하고 있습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으로도 유명한 아정당, 이사 청소도 안심하고 맡기실 수가 있는데요. 얼마나 자신 있냐면은 물품이 만약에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을 해주고 이사 당일에 불만족 시 전액 환불을 해주는 보장이사입니다. 그러니까 개런티인 거죠.
어?
개런티.
이거 근데 자주 있는 일이에요. 저도 오디오를 좋아하잖아요. 오디오 기기를 두 번이나 망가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사하고 할 때 말 잘 지었다.
이상. 예. 우와, 근데 진짜 좋다.
포장이사랑 잘 해가지고 vs 자기 전에 쇼츠 알고리즘.
이거
자기 전인데 또 꿀맛이야.
부록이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저는 이제 쇼츠의 중독에서 벗어날 거다. 그래서 저는 아정당에서 보장이사. 이사할 때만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거든요.
이사는 근데 정말 큰 스트레스긴 해.
예. 얼마나 든든하냐.
아니 이렇게 이사에 좀 진심이시면 설마 이번 이사비도 보장이사 올릴게요. 극세사 이불 속에서 에어컨 틀기 vs 밥 먹을 때 후추나 고춧가루 뿌려 먹기.
우와, 이거 뭐지?
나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유규선 씨가 음식을 먹을 때 원본 그대로 이 순정 그대로 접하시는 걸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도 집에서 요리 많이 해요. 해가지고 형 이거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뭔가 이거 그대로 먹으면 딱 저 간 맞춰서 무조건 후추 갖고 와서 뿌리고 고춧가루, 아니 그게 먹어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생각부터가 이거는 완벽하지 않다. 그런 게
<laughs> 미안해요. 왜냐면
근데 그런 습관이 있긴 하죠.
엄마한테 배웠어요. 저희 엄마가 어디 가면은 아이고 매운 고추 있나? 이렇게 하시는 분이거든요. 뭐 어떻게 식습관이라는 거는 집안에서 나오는 거고.
오케이. 그렇다면 어머님께서도 <laughs> 정준하 형 그 탈룰라 굴하지 않는 그거 한번 해봤어요.
그렇다면 <laughs> 저희 어머니께서
그게 중에 뭐가 더 참기 힘듭니까?
아, 저는 극세사 이불 속에서 에어컨 틀기.
요거 솔직히 못 참아.
네.
요거 참기 힘들죠.
이거 진짜 좋지.
눕는 게 솔직히 제일 큰 유혹이야. 나 눕는 거 제일 힘들어. 직원이 보낸 편지 첫 줄만 읽기 vs 유병재 돈으로 3,000번 심기. 이것도 센 것끼리 보였네.
네. 유병재 돈으로 3,000번씩.
그래, 그게 낫지.
네. 아니 머리를 진짜 심어보고 싶어. <laughs>
진짜로?
아 진짜로 이거 봐봐.
아니, 생일 선물로 해줄게. 그러면 4월 6일에.
아니야. 너 돈 너무 아껴야지. 저축해.
맨날 얘기했죠. 저는 근데 분명히 증거로 남겨놨어. 그래서 항상 요 패턴 하고 싶어. 아니야, 괜찮아, 저축해. 이 얘기 계속해. 아니면 형 생일 선물로 해주기 너무 좋아.
아 괜찮아.
형 생일이 4월 6일이니까 식목일 다음 날이잖아.
맞아.
심는 거잖아 어차피. 컨텐츠로 하는 거 어때? 식목일 특집으로.
3,000번 심는 거야? 아 근데 진짜 행복할 것 같은데.
그럼 뭐 라이브로 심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컨텐츠가 돼?
아, 구독자분들 신청을 받아가지고 3,000명을 모아서 한 분이 한 번씩 약간 그 릴레이 하듯이.
우와, 근데 의미 있다.
있지.
그러면은 서울숲처럼 한 번 한 번 이름 붙여드리는 거 어때?
그렇지, 그렇지.
뭐 유병재 나무.
그리고 휴지기를 끝내서 떨어졌을 때마다 그분한테 영상 편지하고 죄송합니다, 여러분이 심어주셨던 상록수가 오늘 운명을 다했어요 하고 3.5 올립니다. 집 도착 1분 전 화장실 참기 vs 카페 싸우는 커플 안. 이거 어렵다.
아, 저는 근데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어요.
둘 다 세다 이거.
저는 진짜 많이 바지에다 실례를 했어요. 성인이 되고 <laughs> 아시죠? 저는 잘 안 울거든요. 근데 다 커서 딱 두 번 울었어.
언제?
바지에다 씻어서.
시.
네.
가장 recently 여쭤봐도 돼. 가장 최근에 여쭤봐도 될까요?
네. 한 8개월 전.
8개월 전이면은 여전히 39이었습니다. 성인이 두 번 된 <laughs> 정도의 나이이기는 하죠.
<laughs> 성인이 되고 솔직히 셀 수 없어요. 실수를 한 게. 그래서 진짜 병원도 갔는데 병원에서 아무 이상 없대.
근데 그러니까 그거를 단어의 선택권을 드릴게.
네.
양에 관해서 뭐 찔끔이었는지, 뭐 촉촉이었는지, 뭐 첨벙이었는지,
네. 왈칵.
왈칵 왈칵.
근데 뭐 왈칵칵칵은 아니다.
그러니까
진짜 고지에 닿아서 으악! 그래서 두 번 울었어요. 두 번.
두 번. 이거 화장실 참기를 올릴게요. 그러면은
네.
화장실에서 핸드폰 vs 집 혼자 1년 쓰라고 하는 병재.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요 두 개는 세다.
이거 진짜 1년은 당기고 화장실 핸드폰은 평생인데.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 두 개가 같은 문제지 않아? 그러니까 집 혼자 1년 쓰라고 내가 안 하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핸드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건 맞아요.
그렇죠.
유일한 나의 자유의 공간.
근데 그게 결혼한 뭐 형들이나 이렇게 얘기 들어봐도 그렇고 화장실에 안 있는다고 무슨 뭐 큰일이 일어나거나 무슨 뭐 싸우거나 뭐 구박을 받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화장실이 편안하다는 거야.
네, 진짜로.
그러니까 본인의 방이 따로 심지어 있는데도 화장실이 더 편안하대.
뭐냐면요. 그러니까 방에 있으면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렇지. 여지가 가능성이 있지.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화장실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없잖아.
그렇지. 굳이 말해서 너무 이상하지만 거기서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편안한 거야.
그냥 좋아. 그냥 좋아. 그리고 막 아이디어도 막 샘솟고.
그렇지. 화장실에 솔직히 자주 나와. 샤워하고 나와서 나한테 아이디어 얘기 많이 하잖아.
아, 야, 나 오늘 집에 가고 싶은데. 번.
요거 쎄. 화장실.
네.
나 솔직히 요거 우승 후보라고 처음부터 생각했었어. 극세사 이불 속에서 에어컨 틀기 vs 집 도착 1분 전 화장실 참기. 요거 형 화장실 토크 아까 나온 김에 하나 더 내가 보태도 돼.
네.
내가 알고 있는 형한테 들었던 형 얘기.
말씀. 뭔데요?
형 4학년인가 5학년.
<laughs> 야, 이거 하지 마. <laughs> 야, 이거 좀 심각한 이야기잖아.
근데 형 귀여워.
뭐가 귀여워? 이거는 솔직히 요즘 친구들은 못 받아들일 수도 있어.
귀엽다고 생각했어. 여러분 듣기 안 귀여우면 기억 속에 지워주세요.
아,
유규선 씨는 어렸을 때부터 막내여서 워낙에 또 귀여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11살 때까지 큰일을 보고 나서 본인의 손으로 이렇게 휴지를 이렇게 닦는 것이 아니라 큰일을 보고 나면은 이렇게 자리에 엎드려 누웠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럼 이제
아, 엄마 누나.
어머님께서 귀여운 막내 규선이의 뒤 처리를 이렇게 도와주었다.
엄마! 이러면은 상.
4학년 때까지. 시대가 다르긴 하지만 요새 웬만한 초등학교 4학년이 저보다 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라고 상상하시면 될 거예요. 저만한 애가 일 보고 와서 바지는 입지 않은 채 이렇게 바닥에 엎드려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귀엽지 않아?
아, 머리 아파. 이게 뭐가 귀여운데? 아, 근데 제가 좀 설명해도 돼요? 여기 직원분들도 좀 들으셨으면 좋겠고, 왜냐면 지금 날 보는 눈빛이 다 달라졌잖아.
말씀해주세요.
일단 첫 번째, 저희 집이 진짜 완전 시골이었어요. 화장실이 푸세식이었어.
아, 저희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저는 제 손으로 닦았어요.
불도 잘 안 나. 예? 진짜 무서웠어요.
무섭고.
무서워서 화장실에서 빨리 도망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항상 엄마를 불러서 엄마랑 같이.
그거까지 나 이해.
예, 예, 이런 게 이제 습관이 됐고, 또 두 번째, 신기하게도 내가 스스로 닦으면 막 피가 날 때까지 닦아도 계속 묻어나오는 거예요.
얘기해봐. 그러니까 해퍼지는구나. 사치가 심해지는구나.
예, 예, 그래서 너무 찝찝한 거야. 근데 엄마가 닦으면, 어?
근데 그게 아니라 엄마가 <laughs> 왜 닦아주게 그 시작을 궁금해하시거든, 많은 분들께서.
아, 어릴 때 닦아주잖아요. 어릴 때는 7살 때 이럴 땐 닦아줘요.
나 7살?
이럴 때 아니, 그러니까 어릴 때 닦아줘요.
7살?
어릴 때 닦아주는 거 알죠? 아,
간장 계란밥 먹고 있는데 그만해. 왜 간장 계란밥을 또 드시고 계세요? 아이고. 11살이면 사실 어린 나이야. 우리가 지금 얘기해서 그렇지.
맞아요.
시대는 좀 다르지만 사실은 11살이란 나이는 예전에 뭐 고려 말기나 이렇게 되면은 왕도 됐었던 나이긴 합니다.
<laughs>
그런 생각을 올려봅니다.
그만해. 왜 자꾸 맨날 똥 얘기만 하고.
오케이. 요 한 3분 나온 것 같아.
<laughs> 저는 화장실 참기.
화장실. 그래, 요거는 진짜 생리적인 문제니까 참고 싶다고 참는 게 아니어서.
맞아요. 저는 지금 훈련 중입니다. 이거 이겨낼 겁니다.
유병재 돈으로 머리 3,000모 심기 vs 무신사 모델 제안. 잠깐만요. 지금 8강 마지막 라운드거든요. 쎄합니다.
<laughs> 왜 쎄? 네.
쎄해집니다.
왜 세요?
느낌이 뭔가가 저와 오랜 동안 또 합을 맞춰주셨던 유기선님께서 구성을 생각하지 않으셨을 리도 없고.
아니 근데 아니야. 우리는 컨텐츠를 생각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그렇죠?
아, 그리고 저는 병재 씨를 몸에 담고 싶은 사람이에요. 계속 평생.
아, 잘 찾았다. 근데 그건 나 솔직히 인정이야.
<laughs>
마음이 불편하지가 않아. 그렇게 얘기하면은.
맞아. 네?
자, 4강입니다. 물건 찾을 때 흥얼거리기 vs 유병재 돈으로 머리 3,000모 심기.
와, 이거 진짜 와, 잉글랜드 스페인 대결이다 이건 진짜로.
요 근데 형 못 참잖아. 저건 흥얼거리는 거는 형이 안 하고 싶다고 안 하는 게 아니잖아.
뭘 못 참아.
하고 싶.
근데 요즘 그런 생각을 해요. 마흔이 됐잖아요. 신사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흥얼거리는 것도 나는 흥얼거리지만 남한테는 소음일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해서 나는 흥얼거리는 걸 끊고 유병재 돈으로 머리 3,000모를 심겠습니다.
형 참기 힘든 유혹이 해준다는 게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뭐가 나한테 진짜 참기 힘든 거냐.
아, 오케이.
예. 와,
화장실에서 핸드폰 vs 집 도착 1분 전 화장실 참기. 둘 다 화장실 더비입니다.
난 진짜 이거를 아직도 못 고치고 있거든.
화장실에서 핸드폰 안 할 수 있을까?
근데 원래 안 할 생각도 하고 막 노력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럴 거면 스마트폰을 안 사는 게 낫다.
오히려 요거 올립니다.
예.
자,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생머리인데. 이건.
유병재 돈으로 머리 3000모 심기 vs 화장실에서 핸드폰. 만약에 이렇게 3000모가 되고 내가 뭐 언젠가 뭐 컨텐츠가 됐든 뭐가 됐든 내 형 3000모를 심어줘.
응.
두 가지 중에 골라줘. 대신 나도 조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뭘 골라줘?
첫 번째, 내가 뽑고 싶을 때 뽑게 해줘. 이거 어떤 형태로든.
근데 진짜 너 그거 잔인하잖아. 줬다 뺏는 거잖아.
이게 대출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 거지.
와, 진짜. 근데 너가 심은 구역에서만 뽑아야 돼.
아, 그거? 아, 오케이. 대신 내가 원할 때 언제든 찾아와야 돼. 형 잠깐만, 나 여긴데 지금 찾아와봐. 그러면 오케이, 저 와봐봐. 두 개 뽑는다. 두 개 뽑고 또 형 뭐 일하러 가.
그러면은 여유분으로 좀 더 줄 수 있어? 한 3200모 정도?
오케이. 아니면은 나 사실 머리도 좋지만은 타투 많잖아요.
어.
내 얼굴 타투 하나 해줘.
<laughs>
<laughs>
그래. 그럼 나는 화장실에서 아니다.
핸드폰으로
유병재 돈으로 머리 3점씩이다.
골라. 네, 이렇게 불혹맞이 참기 힘든 유혹 월드컵 최종 우승은 유병재 돈으로 머리 3000모 심기가 우승을 했습니다. 생일이 되어야지 진짜 불혹이 되는 거잖아요.
와. 맞아요.
공교롭게도 유규선 씨의 생일이 4월 6일입니다.
맞아요. 식목일 다음날.
식목일 바로 다음 날이기 때문에 식목일 기념으로 유규선 씨 그때 일정 다 비워주시고, 그러니까 유병재가 유규선 씨에게 3000모 혹은 3200모 머리 심는 거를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미치겠다. 설렌다. 벌써 설렌다. 우와.
요 가격은 사실 아직 안 맞춰봤는데 요거 대신 컨텐츠로 저희가 뭐 쇼츠가 됐든 뭐가 됐든 올려보도록 할게요.
우와, 우와. 네. 와, 여기.
오늘 이제 지금 방송하고 있는 지금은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되지만은 이 방송 이제 편집된 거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1월 새해를 맞으셨는데 지난 한 해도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저희 또 진짜 다가온 이 2025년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고 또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났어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났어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